복종이 비켜봐. 나와봐. 비켜. 이거는 우리 복종이 약품 창고로 쓸 거예요. 약품 창고. 그치 복종아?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여기는 우리 복종이, 어, 이거는 간식 냉장고. 그 다음에 이거는 복종이 약 같은 거 놓자. 알겠어? 알겠어? 모르겠어요? 알겠어요? <laughs> 일어나 보세요. 이거 이제 치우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쓰지도 않는 공기청정기. 가끔은 쓴답니다. 여기다가 우리 복종이 거 넣고요. 복종이, 음, 연고나 뭐 그런 거, 약품이나 뭐 그런 거를 밑에다가 놓고, 밑에다가 정리하고, 이런 거는 어? 복종이 비누. 여기에는 청결 관련, 밑에는 약품, 약품. 이거는 약이니까 소독약이니까 여기고, 또 복종이 그 발바닥 패드, 뭐 안쪽 턱드름 뭐 그런 데다가 하는 겁니다. 이거는 복종이 식초 냄새 나는 살균 소독제입니다. 아니다, 소독제가 아니고 귀, 귀 그 약이고요. 이건 버리고요. 이거는 우리 복종이 그 요즘은 양치하고 있습니다. 견사돌이 너무 비싸서 아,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양치를 꾸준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수저 받침대인데 <laughs> 그 칫솔 끼우기가 참 좋아요. 우리 가오나시 이렇게 딱 칫솔. 우리 복종이가 좋아하는 간식 가방에 치약도 간식같이 좋아하라고 간식 가방에 넣어놨어요. 이거는 딸기맛 나는 치약이에요. 복종이가 잘 먹어요. 양치하는 걸 별로 싫어하지 않는답니다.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완성했네요. 복종이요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
일로 오세요. 우리 복종이가 약을 만지니까 오지 않아요. 경계하고 있어요. 복종이 왜 왔어요? 복종이, 복종이 거 그 물품들이 왔죠? 복종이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세요. 이쪽으로 와보세요, 복종이. 음, 간식 냉장고 봐봅시다. 자, 우리 복종이의 간식 냉장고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마트에서 파는 쿠키인데 복종이가 그땐 잘 안 먹더니 지금은 또 환장하고 잘 먹네요. 꼭 사료 줄 때 이거 꼭 세 개씩 안 주면 사료를 안 먹어요. 치석 제거에 효과는 없어요. 하지만 입냄새는 되게 잘 잡아줍니다. 복종이가 입냄새는 거의 안 나요. 양치를 안 해주고 이것만 했었어도 입냄새가 거의 안 났어요. 하지만 치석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. 연어예요. 응? 이거 어디 거니? 내추럴 코어 거. 뭐 꼭 내추럴 코어가 아니더라도 그냥 이런, 이런 연어들도 환장하고 잘 먹습니다. 그 연어나 이런 걸 놓는 걸로 할게요. <laughs> 알겠어요? 복종이 감사합니다. 해. 오늘의 복종이 오븐 레인지 언박싱 끝.